경기 도움 말씀에 김보미 해설위원 이어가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결승 한 자리를 차지한 부산대학교입니다.
네, 부산대학교가 부상 선수가 많이 나오면서 조금 어려운 경기를 할 거라고 했는데 예상외로 수원대의 추격이 만만치 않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생각보다 어려운 경기를 했고요. 광주대학교에게 승리를 했기 때문에 다시 한 번 더 단국대는 이기고 싶을 것이고요.
예.
광주대는 복수를 하고 싶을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광주대 선수들이 조금 마음을 잘 다잡고 나왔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예.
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김태유 감독과 어, 국성경 감독과의 인터뷰 이후에도 정말 뭐 선수들이 자, 광주대학교 말씀드린 대로 오늘 단국대학교와 사 강전에서 맞붙게 되는데요. 일 차 대회 때와 똑같은 위치에서 두 팀이 맞붙게 됐습니다. 어, 저희를 즐겁게 해줄지 먼저 단국대학교의 베스트 오 만나보겠습니다. 이가연, 조서희, 윤지수, 권지현, 신유란 선수입니다. 자, 단국대학교는 김태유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는 광주대학교 국선경 감독의 선택입니다. 정은지, 유이비, 양지원, 박세별, 김원지 선수입니다.
네, 양지원 선수 발바닥 부상을 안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베스트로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두 팀 모두 뭐 어제 있었던 경기 똑같은 라인업을 들고 나왔고요. 오늘 경기 정종호 주심, 유수일 부심, 한그루 이부심이 경기를 주관하겠습니다. 두 팀 간의 준결, 준결승 맞대결 출발합니다. 붉은색 유니폼의 단국대학교, 초록색 유니폼의 광주대학교가 서 있습니다. 인사이드에서 post up 이후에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오늘 경기
네. 네, 빨라요.
뿌려줬고요. 빠르게 들어갑니다. 레이업 올라갔는데요.
아, 좋아요.
And one!
네. 국성경 감독이 속공에 대한 자신감을 엄청 보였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있는 단국대학교 조서희 바운스 패스 신유란 올라가는 과정 반칙 자유투 two shot입니다.
아, 잘 줬어요. 네.
신유란 첫 번째 공 들어갑니다. 단국대의 공격인데요. 리바운드 따냈습니다. 레이업 들어올리면서 득점. 아, 광주대 공격 spin move 두 점 올라가는데요.
아, 좋아요.
바스켓 카운트.
네.
그렇습니다. 양지원 선수 한 점을 더 추가합니다. 석점 플레이입니다. 안쪽 파고들면서 들어올립니다.
아, 좋아요.
득점.
네, 김원지 선수.
광주대학교 김원재 득점. 리턴 받는 유이비.
자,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했는데요. 결정은 쓰리 포인트 깔끔합니다. 쪽 코너로 빠져나왔고 수비가 많이 달라붙었는데 던집니다. 쓰리 포인트 맞고 들어갑니다.
네.
윤지수.
리듬을 잡은 걸 윤지수 선수가 조금 한 타임 끊어주네요.
예, 양지원의 catch and shot 깔끔합니다. 자, 왼쪽을 파고듭니다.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오른쪽 건네줬고요. 밀고 들어가는데요. 베이스라인 파고들면서 득점 만듭니다.
어, 최하정 선수. 광주대 선수도 또 뛰거든요.
이후에 유이비 건네줍니다. 양지원, 양지원 들어갑니다. 양지원의 득점. 건네줬습니다. 최하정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최하정 선수의 외곽 득점. 자, 광주대학교 프론트 코트 넘어왔어요.
아, 네, 또 연결되죠?
수비 숫자 버티고 있지만 두 점을 추가합니다. 득점. 아, 리턴 받는 양지원. top에서 파고듭니다. 드라이브인 두 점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And one. 피해내면서 들어갑니다. 자, 높이에 막혔어요. 그리고 이렇게 일 쿼터 경기가 종료됐습니다. 두 팀 간의 이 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단국대 공격으로 이어집니다. 이현서 던집니다. 쓰리 포인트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이현서의 쓰리 포인트와 함께 단국대학교가 박새별 던집니다. 석점 들어갑니다. 박새별
네, 오늘 박세별 선수 삼 점 컷.
내려와서 받아주고 있습니다. 이현서 던집니다.
네, 좋아요.
정확합니다. 분위기를 바꾸는 이현서의 석점포. 쪽에서 양지원이 파고듭니다. 신유란의 견제하지만 들어갑니다.
아,
양지원. 최하정 hands-off 그리고 던집니다. 짧아요.
아, 좋아요.
자, reverse layup 이현서. 이현서 유이비가 갑니다. 유이비 두 점 들어갑니다. 유이비.
고 플레이 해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돌아서면서 fadeaway 득점!
네, 좋아요.
좋은 득점 만듭니다. 최하정. 드라이브인 빼냈어요.
잘 쳤어요.
코너 열립니다. 코너에서 석점 들어갑니다.
네, 정은지 선수.
만드네요. 정은지 득점! 단국대학교. 자, 살짝 건네줬습니다.
네, 잘 봤어요.
이 패스는 A 패스였습니다.
네.
최하정 드라이브인 드라이브인 득점!
아, 좋아요. 네.
최하정!
주어졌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가현 투입 잡자마자 던집니다. 짧았어요. 이번엔 진짜 끝났습니다. 이 쿼터 경기 종료됐습니다. 삼십오 대 이십구의 스코어, 여섯 점을 앞선 광주대학교였습니다.
네, 일 쿼터부터 강한 압박 수비로 그리고 약점을 보이고 있는 오 대 오 공격에서 성공률이 떨어지면서 단국대학교에게 추격을 허용을 했고요.
예, 삼 쿼터 경기 출발합니다. 후반전 출발합니다. 이 직접 가는데요.
아, 좋아요.
두 점!
네.
삼 쿼터 단국대 역습. 이가현 비어있어요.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아, 좋아요.
좋은 드리블 그리고 멋진 득점까지.
빠르게 이동 후에 조서희 잡았어요.
네, 또 찬스 났거든요.
던집니다.
네.
들어갑니다. 이제는 역전.
네.
자, 이가연이 건네줬고요. 왼쪽이 열립니다. 던졌어요. 들어갑니다.
네, 이현서 선수 아, 패스했어야 되는데요.
탑에서 자, 박새별 선수 올라가는 과정이었는데 뺏겼습니다.
네, 조서희 선수 뛰었어요.
턴오버예요. 갑니다. 두 점 단국대학교.
네.
박새별이 오른쪽으로 빼줬고요. 먼 거리 롱 쓰리 성공!
네. 네, 유혜비 선수 이런 거거든요.
유이비 본
지금.
못했습니다. 뿌려줍니다. 받은 이후에 멀어지며 득점!
아, 좋아요. 네.
권지현의 득점!
아, 또 잘 줬거든요.
자, 좋은 패스 들어갑니다. 두 점 올려놓습니다.
네.
권지현!
거든요.
예, 그렇습니다. 두 팀 간의 선수가 잡았을 때 선수들이 움직임이 필요한 광주대학교다라는 말을 해주셨는데요. 사 쿼터는 좀 그런 부분이 바뀔 수 있을지. 안쪽 투입. 코너에서 양지원입니다. 점퍼 들어갑니다.
네. 오랜만에 필드골 보...
잡고 왼쪽에서 던집니다.
네, 좋아요.
깔끔합니다. 유이비.
볼 잡아줘야죠.
네, shot clock이 부족합니다. 일 초 남았어요. 일 초 남겨놓고 던집니다.
네.
들어갔습니다. 유이비. 두 번째는 어떨까요? 두 번째 들어갑니다. 이제 동점 사십구 대 사십구. 오른쪽 뺐습니다. 던져요. 득점!
네. 최하정.
최하정의 득점! 치열한 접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 굿패스예요.
단국대학교 공격 이연서가 마무리 짓습니다.
네. 네, 윤지수 선수 너무 멋있는 패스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또 남아있습니다. 자, 김원진인데요. 두 점 들어갑니다.
아, 네. 중요한 순간에 귀중한 득점 올려줬습니다.
예, 조서희 드라이브인 건네줬어요. 잡자마자 던졌는데 들어갑니다.
아, 좋아요. 네, 이현서 선수.
이연서 파고듭니다. 페인트 존 안쪽까지 던집니다.
아, 잘 줬어요.
자유투라인 점퍼 득점!
네.
신유란.
네.
조서희 페인트 존 안쪽까지 사 초 남겨놓고 두 점을 올려놓습니다.
네.
득점! 박새별 피해내면서 들어갑니다. 두 점 들어갑니다.
네, 좋아요.
빠르게 레이업 맞고 나왔습니다.
아.
양지원의 득점 실패. 그리고 오늘 경기 이렇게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육십 대 오십삼, 단국대학교가 일 차 대회에 이어 이번 삼 차 대회도 결승 무대로 향합니다.